자, 이번에 볼 녀석 두 작품. 음, 마찬가지로 시작품 분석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제목이 첫 번째가 떠나가는 배잖아, 그지? 음. 떠나가는 배. 시인의 작품이고요. 자, 음, 참고로 이 작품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작품들의 그 시 앞 페이지의 제목 부분을 보면 있잖아. 이렇게 써져 있지 않니? 최우선 현대시라고 돼 있는 그 부분의 위를 보면 천구백 몇 년대? 삼십 년대 대표작이라고 돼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아직도 일제강점기가 이어지고 있는 시기. 참고로 우리가 앞에 봤던 여운한 골족도 똑같이 천구백삼십 년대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삼십 년대 작품들은 어쩔 수 없이 일제강점기라는 배경을 깔고 갈 수밖에 없어. 음. 자, 일제강점기야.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친일파가 아닌 이상은 힘겹고 고난스러웠겠지. 내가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에 도로나 철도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깔렸잖아. 왜? 수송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되게 단순해. 그지? 그래서 뭐 로마도 예전에 정복한 지방에는 다 도로를 새로 깔았잖아요. 병력 수송이라든가 물자 수송의 원활함을 위해서 그런 도로 정비를 되게 우선시했는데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실은 되게 슬픈 모습인 거지, 그치? 강제 강제 신, 신, 신문, 신문물이 들어왔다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지? 강제 개화라고 하지, 그치? 그냥 강제에 의해서 근대화되고 개화됐던 모습을 보이는 건데, 그런 와중에 이 작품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결론적으로는 고향을 떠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의 슬픔에 대한 이야기, 그치? 자, 미리 잡아놓고 하자고. 고향을 떠나는, 떠나야만 하는 사람들의 뭐를? 슬픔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그 당시에는 마을 하나가 작살나는 게 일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이잖아. 이 네 명이서 한 마을을 이루고 있는 네 가구가 있는데 일본인 사람이 딱 와가지고는 그동안은 뭐 나라에다가 세금을 뭐 십 퍼센트씩 내고 있었다고 치자. 백만 원 벌면 십만 원이 세금이었어. 근데 지금은 일제강점기 들어와서 야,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어? 이번에 특수 세금이 또 필요해. 이십만 원 더 내봐. 이런 식으로 다 뺏어간단 말이야. 못 버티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도망가는 거야. 한밤중에. 그럼 도망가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한 거죠. 뭐라고요? 나, 두, 야. 간다라고요. 음. 너만 가는 게 아니고요. 나도 갑니다. 근데 나, 두, 야, 띄어쓰고 간다지. 오케이? 이게 야나두, 야나두 같은 그런 좋은 느낌이 절대 아니에요. 지금 띄어쓰기가 되어 있는 게 왜 그런 건지를 잘 생각해 봐야 돼. 왜 띄어쓰기를 했을까? 뭔가? 그러니까 친구가 피씨방 간대. 야, 나도 가자! 라고 했을 때는 거침없이 나도 가겠다고 할 텐데, 아씨, 싫은 거지 지금 이거. 나, 두, 야 라고 천천히 끌어, 끌어있는 건. 그러면 이 띄어쓰기라고 하는 건 첫 번째, 의지 강조이면서, 그치? 갈 수밖에 없으니까 나도 꼭 가야 되는 거야. 어쩔 수 없잖아, 그지? 가면서 동시에 아쉬움 뭔가 뭐 슬픔을 강조하기 위한 표현법이라고 볼 수 있겠지? 음. 뭔가 머뭇거리는 그런 정서 있잖아. 내가 지금 정말로 떠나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야. 어쩔 수 없이 떠나야만 하는 거지. 이 썩을 놈의 세상. 그치? 이 나의 이 젊은 나이를 눈물로야 보낼 거냐. 나의 이 젊은 나이를 눈물로만 보낼 수 있겠는가? 무슨 법?
서리.
설의법. 설의법은 왜 쓰는 거라고? 뒤집어서 강조하는 거야. 내가 여기서 눈물만 흘리고 있어봤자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던 거지. 그러니까 떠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합니다. 나, 두야, 가련다. 음, 또 반복했네요? 강조한 거고요. 리듬감이고요. 보이시죠? 이어간다. 아늑한 이 항구들. 그치? 나의 고향이 항구마을인가 봐요. 그죠? 아늑하다고 했었지. 자, 나에게 있어서 고향이라는 공간은 아늑함의 공간이었어. 맞아. 좋아. 좋은 장소였지. 그리고 손쉽게야 버릴 거냐? 그럼 내가 손쉽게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버릴 수 있겠느냐라고 또 무슨 법? 설의법 써서 강조한 거지. 내 마음은 지금 찢어지는 것 같아 라고 말하고 있는 중이고, 안개같이 물어린 눈에도, 자, 물이 안개처럼 습기로 가득한 차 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니까 지금 무슨 상황? 눈물을 철철 흘리고 있는 상황이겠지? 그런 눈에도 빛이 나니 골짜기마다 발에 익은 맷뿌리의 모양이잖아. 음. 발에 익었어. 뭐 했다는 얘기야? 그만큼 나에게 익숙함을 가지는 공간이고 나에게 소중한 공간이고 했다는 거지. 하지만 그런 모습들을 지금 뭐하고 있다고요? 떠나야 되는 거잖아. 주름살도 눈에 익은, 아, 사랑하는 사람들, 그치? 주름살까지 다 내 눈에 들어와 있을 정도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는 그런 공간이야. 자, 시적 화자에게 있어서 고향이라는 공간의 이미지는 아늑하고 익숙하며 사랑하는 공간이라고요. 하지만 그 공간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나도야 가야 합니다. 떠나야 합니다. 슬픈 거죠? 버리고 가는 이도 못 잊는 마음. 그치, 떠나기 싫은 거죠? 쫓겨가는 마음인들 무엇 다를 거냐? 뭐가 다르겠는가? 또 말했어요? 설의법입니다. 참고로 이 작품은 설의법이 굉장히 빈번하게 쓰이고 있죠? 강조하고 싶은 게 많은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런 아늑, 아늑한 고향에서 지금 뭐 하는 마음이라고요? 쫓겨가는 상황인 거지. 이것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놔둬야 간다는 말의 의미가 확실히 드러나는 것이고요. 돌아보는 구름에는 바람이 희살 짓는다. 음. 그러니까 돌아보는 거는 아쉬움과 미련을 말하는 거잖아. 근데 바람 때문에 잘 안 보인다. 막 눈 맵게 만들고 막 멀어서 안 보이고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잖아. 떠나고 있으니까 미련이 남아있는 거고 슬픔 남은 거야. 슬픔이 있는 거야. 그런데 앞대일 언덕인들 마련이 다 있을 거냐. 자, 쫓겨가는 상황인데 앞을 대일 언덕이 있겠느냐라고 또 물어봤네. 또 설의법이야. 그치? 이제 그만하자. 근데 앞대일 언덕이라고 하는 건 그럼 뭘 말하는 걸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비빌 곳이라는 표현이 여기 이 뜻이야. 비빌 곳이라는 건 무슨 뜻이지? 내가 기댈 수 있는 것, 의지할 수 있는 것, 기댈 곳.
그러면 내가 지금 기댈 곳이 있어서 이렇게 가는 거니? 라고 물어봤으니까 그런 건 아니라는 얘기지. 쫓겨가는 거 맞죠? 음. 참고로 이 상황에서 보통 많이 떠났던 장소가 만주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만주에 있는 만주, 만주족 동포들 얘기를 많이 하잖아. 이 힘든 시기에 생각해봐. 만주족 그 중국이랑 러시아의 그 옆, 그 국경 근처에 이제 애매한 공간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조선인들이 많이 갔다고 해요. 그리고 그 당시에 러시아나 중국에서 이 사람들이 막 이렇게 몰려 들어오는데도 냅둔 이유가 뭔지 혹시 알고 있어? 참고로 거기가 말 그대로 돌밭이야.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근면성실로는 짱 먹잖아. 그치? 가면 어떻게든 꾸역꾸역 살아남기 위해서 밭을 일구고 논을 일구고 물을 대가지고 경작지를 만들어. 그럼 경작지를 만들고 나면 이제 뭐가 오는 거야? 도적대가 와서 털어가고. 좀 살만한 동네가 됐다? 치면 어떻게 될까? 이제부터 세금관리원이 들어가서 야, 이제 세금 내야지. 이런 일이 벌어지는 힘든 삶을 또 그때도 사셨다고 해. 그래서 되게 슬픈 얘기 많은 거고. 음. 마지막, 나도야 가련다. 나의 이 젊은 나이를 눈물로야 보낼 거냐? 나도야 간다. 어? 이거 무슨 상관?
수미상.
지금 일 년간 반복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중요한 표현법이니까 한번 정리하고 갈까요? 수미상관이라는 표현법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미상관의 표현 효과는 한 네 가지 정도 알고 있어야 되고요. 이거는 지금도 고삼 수능 특강에도 여전히 활용되고 있는 내용이니까 꼭 기억하자고. 네 가지 다 알고 있어? 뭐뭐이니? 일 번.
형태적 안정화.
오, 이거 삼 번에서 해야 되는 거야. <laughs> 형태적. 아, 이거를 선생님이 이렇게 쓸게요. 구조적 안정감. 같은 말입니다. 괜찮습니다. 네. 구조나 형태나 말이죠. 뭐. 구조적 안정감. 또 오케이.
여운 형성.
제일 중요한 것부터 외우고 있네. <laughs> 여운 형성. 너무 기초적인 것부터 확인해주자.
운율.
그렇지. 수미상관은 반복되는 거야. 반복되니까 당연히 운율을 만들고 혹은 리듬감이라고 되고요. 또 하나 더. 반복이니까.
반복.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강조.
강조지. 됐어? 되게 당연한 것들이라고 생각해주고 이건 암기되어 있어야 될 포인트입니다. 음. 구조적 안정감이라는 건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 수미상관은 A가 있고 뭐라 뭐라 하고 다시 A가 나온 느낌이거든. 그치? 됐어? 이렇게 첫 연과 끝 연이 반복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걸 수미상관이라고 불러. 이때 A가 있고 가운데가 있고 A를 딱 막아놓은 상태니까 뭔가 깔끔하게 끝난 느낌을 준다는 거. 이거를 구조적 안정감이라고 부르고, 두 번째, A가 있는 다음에 뭐가 있었잖아. 그러면 이 A가 나왔으니까 어? 뭐가 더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라는 것 때문에 우리는 여운을 형성한다라고 부르지. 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어, 힘들어. 수미상관까지 정리하시면 이 작품의 주된 서술상 특징 세 가지만 찍자라고 하면 세 가지가 지금 정리가 됐을지 모르겠어. 일 번 뭐예요? 의도적인 띄어쓰기를 통해서 정감을 강조하고 있었지. 두 번째 또 뭐가 있었니? 지금 다 설명했어. 다 설명했어. 뭐가 굉장히 제일 많이 나오는 표현법이야. 표현법. 서리법. 서리법을 통한 강조의 모습이 빈번하게 나타나는 작품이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마지막에 얘기했던 이거 뭐? 그렇지. 수미상관 구조를 통해서 네 가지 사 종 세트 확보했고요. 되셨죠? 이렇게 해서 작품의 어떤 서술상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다 라고까지 잡아놓으시면 정리 끝! 됐죠? 떠나가는 배라는 작품이었습니다. 되게 슬픈 얘기죠. 음. 자, 두 번째는 더 슬퍼요. 아, 두 번째 더 슬퍼요. 뭐 더 슬프고 그런 게 어딨어. 하, 너무 이건 볼 때마다 가슴이 지, 가슴이 아려가지고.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 딱 제목을 보자마자 어떤 그 뭐랄까 그, 그 쓰르라미나 귀뚜라미 같은 거 쓰륵쓰륵쓰륵 우는 그런 아주 깊은 밤 딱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나? 음, 아무튼 이용학 시인의 작품. 배경 똑같습니다. 굳이 말 안 할게요. 요겁니다. 그런데 참고로 이쪽은 떠나가는 상황에 대한 얘기였지, 이쪽은 떠나간 곳에서의 상황 이야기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지금 이쪽은 똑같아요. 일제강점기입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타향 살이의 슬픔과 괴로움을 보여주는 시야. 너무 슬픈 얘기야 이거. 음. 내가 그 입장이었다면 너무 괴로울 것 같은데. 자, 가보자. 우리 집도 아니고 하면서 시작하고 있지. 일단 우리 집이 아니야. 일가집도 아닌 집. 일가는 무슨 뜻이지? 일가 친척이라고 부르지. 친척집도 아니고 고향은 더욱 아닌 곳에서 라고 돼 있는 거 보여? 장소가 설정됐어요. 우리 집도 아니고요. 친척집도 아니면서 고향은 더더욱 아닌 그곳. 우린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뭔가 상황이 점점 누적되면서 우리 집도 아닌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점점 쌓여가는 느낌이죠. 뭐라고 한다? 점층적 강조라고 부릅니다. 점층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어요. 뭔가 서글픈 느낌이 들죠. 그 보통 이제 나중에 아니 우리가 사람, 사람들이 많이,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플 때 그 누구 하나 돌아봐주지 않으면 그게 정말 슬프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런 상황인데 아버지의 침상 없는 최후. 침상이 없는 최후래요. 침상이 없다는 얘기는 누울 이부자리조차 제대로 마련되지 않은 거잖아. 지금 아버지예요. 아버지의 침상조차 없는 최후. 무슨 상황이에요?
돌아.
돌아가셨네. 아버지께서 돌아가셨어. 그 최후의 밤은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 풀벌레 소리가 나.
너무 서글프지 않아? 보통 누군가가 세상을 떠나고 그를 기릴 자리가 되면 사람들의 곡소리, 그치? 방문객들의 어떤 이런저런 소리들, 이런 것들이 가득해야 되는 게 마땅한데 소리가 있다는 거야, 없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아. 지금 옆에서 눈물을 흘려야 될 우리조차 너무 힘들어서 울음이 안 나. 그런 상황인 거야. 그거를 풀벌레 소리가 가득하다라는 표현으로 아주 가슴 절절하게 표현을 했지. 얼마나 힘들면 이럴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그지? 그래서 뭔가 슬픔의 분위기 이를 뭘로? 청각을 통해서 보여줬다는 거. 되게 개성적이지 않니? 보통 우리가 슬픔하면 눈물 흘리면다, 뭐 엉엉 운다 이런 식의 표현들 시각이나 청각을 통해서 어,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 작품은 풀벌레 소리라고 하는 독특한 모습을 통해서, 그지? 보여주고 있다는 거. 음. 노령을 다니면서까지, 노령이 어디냐면 러시아 그 만주 쪽 벌판 얘기하는 겁니다. 러시아 땅을 다니면서, 그러니까 노가 러시아거든? 령은 영토고요. 러시아 영토를 다니면서까지 애써 잘해온, 자라게 만든 아들과 딸에게 한마디 남겨두는 말도 없었고, 뭐가 없었다고요? 유언도 못하시고요. 아무울만, 그러니까 이게 아무르 지역이라고 하는 공간이라고 하더라고요. 러시아의 지역명입니다. 의 파선도 설룽한, 춥고 차갑다는 뜻입니다. 설룽한 니콜스크의 방도 완전히 잊으셨던 거야. 그러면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장소들은 이 아버지께서 우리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다녔던 그 외지를 말하는 거잖아. 그치? 여기, 여기 가서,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잖아. 오늘은 저기 공사 현장 가서 벽돌 나르고, 내일은 저녁에 택배 상하차 일하고, 이렇게 해서 열심히 버신 거야. 하루하루 그냥 버티신 거야. 그런데 그런 모든 것들 다 잊고 어떻게 목침을 반드시 벤 채 누워만 계신 거야. 다시 뜨시지 않는 눈에, 두 눈에 피지 못한 꿈의 꽃봉오리가 가라앉고, 어, 너무 슬프지 않냐? 그러니까 사람이 죽고 나면 눈, 눈 망울에 생기가 많이 사라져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멍한 상태로 아버지 눈이 제대로 감기지도 못한 채로 돌아가신 거고요. 그럼 아버지는 뭐 했다고요? 아버지는 꿈조차 실현시키지 못하고 돌아가셨고요. 음. 얼음장에 누우신 듯 손발은 식어갈 뿐. 얼음장 뭐예요? 차갑다, 촉같은 심상 보이죠? 입술은 심장의 영원한 정지를 가리켰다. 입술은 심장의 영원한 정지를 가리켰다. 이거 무슨 말인지 대충 감이 잡혀요? 왜 이렇게 썼는지 감이 잡혀요? 자, 생각해봐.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우리 가족 중에 한 명이 세상을 떠났어. 이거 뭐로 어떻게 표현해야 될 거야, 그지? 그지? 막 울음이 복받쳐서 터져 나온 사람도 있을 것이고, 누군가는 절, 졸도해버릴 수도 있고요, 그지? 극, 극한의 슬픔이란 말이야. 그런데 이 작품의 화자가 지금 뭐라고 했냐면, 어? 아버지 입술의 상태를 보아 심장은 영원히 정지했을 거로 보인다 라고 말하고 있는 중이잖아. 오케이? 지금 감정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별.
음. 그런데 감정을 절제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 상황을 보니까 우리가 그걸 보는 우리가 더 슬픈 거야. 마치 아버지가 소방대원인데, 오케이? 어머, 그 다른 사람을 구하려다가 세상을 떠났어. 우리 딸아이, 이제 열다섯 살 된 딸아이. 아버지가 돌아가신 아버지의 그 시신을 앞에서 늠름하게 떨리는 목소리로 아버지 좀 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 그 속을 보면 그걸 보는 우리들은 어떻겠냐고. 딱 그 느낌인 거잖아 지금. 그치? 음. 애써 의연하려고 객관화하려고 감정을 절제하려고 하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더 슬픔을 안겨준다는 거. 때늦은 의원이 아무 말 없이 돌아갔는데, 그치? 이미 늦게 오셨어요. 음. 이웃 늙은이의 손으로 눈빛 미명, 미명이 무슨 희미한 밝은 빛이지, 그치? 근데 눈이 생기가 잃어가는 과정이니까 고용히, 조, 고요히 낯을 덮었다. 그치? 그리고 의원이 돌아가셨고, 그냥 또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가셨고, 이웃이 눈을 감기고. 지금 아버지의 죽음에 관련된 어떤 상황들을 되게 뭐랄까? 사진 찍듯이 나열하고 있잖아요, 그죠? 오케이? 감정이 뭐라고요? 절제예요. 이 작품의 특징, 감정의 절제입니다. 근데 그 감정의 절제가 불러일으키는 폭발적 감정, 이 작품의 특징이 되는 거죠. 우리는 머리맡에 엎드려 있는 대로의 울음을 다 울었고, 그치? 울음을 다 울었고. 그러니까 울음은 울었지, 당연히 울지. 슬픈데 울지. 근데 울음을 다 울었다라는 식의 말을 통해서 뭔가 그 이 모습조차 객관화시키려고 하는 모습 보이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뭐래요? 아버지의 침상 없는 최후, 최후의 밤은 어? 뭐 나왔어요? 한 번 더 나왔잖아. 수미상관 또 나왔지? 이제 두 번 안 써도 되지? 밤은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 라고 정리가 됐습니다. 오케이, 됐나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선생님 설명을 들었으니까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은데 이 작품의 서술형 특징을 쓰라라고 말하면 또 그게 좀 그치, 곤란할 것 같으니까 그거를 표현으로 좀 해드리자면 일단은 여기서 풀벌레 소리라고 하는 거, 이게 핵심이잖아요, 그치? 제목도 이거잖아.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고요. 풀벌레 소리는 자연적 현상이지. 오케이? 일 번이라고 쓸게요. 자연적 현상을 통해. 오케이? 그 감, 감, 감정을 통해서 감정을 어떻게? 있는 그대로 아 너무 슬퍼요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돌려 말한 거지. 절제하면서 돌려 말한 거잖아. 이걸 뭐라고 한다? 우회적으로 표현했다. 으로 표현. 이렇게 정리를 먼저 해드리고요. 지금 목적어가 빠졌네? <laughs> 목적어가 빠졌네? 뭐를요? 슬픔의 정서를. 음, 빼먹었으니까 그냥 여기다 쓸게요. 네. 음. 또 이거 중요하니까.
이렇게 다시 쓸게요. 음. 키워드를 잡자면 이거야. 우회적이며 감정의 절제가 두드러진 작품. 음. 되셨죠? 그리고 마지막 하나만 더. 이 작품에도 똑같이 있어요. 뭐가 있을 거예요? 수미 사건이 있었지. 근데 설마 이게 이게 아버지의 최후를 강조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닐 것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이 네 가지 표현법의 특징 중에 뭐가 좀 강조가 된 걸까요? 이거는 결론적으로는 여운의 느낌이 좀 강조된 거지? 뭔가 음, 안타까운 느낌의 정서를 보여주고 있다. 음, 라고 정리하시면, 아이고 팔 아파라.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시 네 편이나 봤어요. 오늘 많이 봤죠, 그죠? 점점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뒤쪽에 있는 문제들도 역시 질문 틀린 것들 점검 한번 들어가 볼까 하는데, 이제 뭐 설명을 듣고 나면 또 자연스럽게 풀리는 문제도 아마 아까처럼 있을 것이고요. 혹시 있는지 한번 확인은 좀 해주세요. 지금 여기 안 풀린 사람도 좀 있어, 있긴 있어서. 우리 이 번 문제만 빨리 보고 마무리 지어드릴게요. 이 번 문제. 자, 보이는 김에. 자, 천구백 보기를 참고해서 가와 나 두 작품을 감상하래요. 당연히 일제강점기 얘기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음. 자, 일단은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거 답까지 같이 갈까? 자, 그냥 바로 갑니다. 지금 이 녀석은 그냥 일단 답을 먼저 체크를 해주자면 지금 사 번 선택지 잠깐 보자. 사 번. 나에서 침상 없는 최후의 밤은 음, 잠깐만. 잠깐만. 내가 좀 똑바로 보고 있는 거 맞아? 자, 다시 침상 없는 최후의 밤은 이국 땅에서, 이국이 언제 어디 말하는 거지? 다른 나라를 말하는 거지? 다른 나라의 땅에서 가족도 없이 잘못된 거 보이지? 가족도 없이라니 뭔 소리야? 가족들이 다 지키고 있었는데, 아버지의 최후를 내가 지키고 있었는데, 물론 유언은 못 하셨어. 오케이? 그럼 다시 읽어봐. 그럼 얘들아, 가족도 없이에다 괄호를 한번 쳐봐. 그러고 나서 나머지를 읽어볼게. 나에서 침상 없는 최후의 밤은 이국 땅에서 외롭게 돌아가신 아버지의 비참한 죽음을 상징적으로 드러내고 있다고 볼 수 있거든. 맞거든. 요즘 문제가 이렇게 맞는 말들 사이에 잘못된 단어나 잘못된 문장, 잘못된 어구를 집어넣어서 너희들을 현혹하는 경우가 더 정말 많다는 거. 이런 걸 느껴주셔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틀린 친구들은 뭘 생각해야 되냐, 생각하셔야 되냐면 꼼꼼해야겠구나 정말. 오케이? 특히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어휘들 있잖아. 그치? 뭐 첨예한 뭐 식의 이런 이렇게 표현하든가 현학적인 태도를 통해서 뭐 이런 식의 말들. 그러니까 다 만드는데 그 단어가 하나 잘못된 거면 그건 잘못된 선택지라는 거고, 요즘에 오답을 만드는 대표적인 패턴이 바로 이런 거라는 거. 그걸 좀 느껴줬으면 좋겠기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케이? 그거만 조심하면 되는 거였죠? 네. 자, 나머지 것들 혹시 뭐 지금 어지, 오늘 안 푼 사람들은 지금 자연스럽게 풀어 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풀고 어, 질문거리가 있으면 꼭 선생님한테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다음 주 숙제는 정리가 됐죠? 다 풀면 어디까지?
어, 하,
수필이랑 아니, 극이랑 수필 두 챕터를 다 풀어오셔야 되고요. 오케이? 단권은 어디까지? 현대소설 일 편, 이 편.
내 책 같은데.
<laughs> 현대소설 일 편, 이 편. 됐죠? 어, 과제집은 몇 회?
이해.
이 회. 테스트는 몇 회차 준비?
다
사 회차. 정리됩니까?
네.
네. 할 게 많으니까 정리 잘 하시고요. 고생하셨습니다.